안녕하십니까, 옹탁입니다. 오늘은 이십육 장이고요. 이게 부도지의 마지막입니다. 그 다음은 소부도지라고 하는데요. 그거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육 장이요. 임금씨가 유호씨의 행적을 듣고는 그 길을 장하게 여겨 유호씨의 족속들을 교육부에 취업하여 살게 하였다. 이때 임금씨는 하나라 땅의 형세에 심히 우려하여 마침내 입산하여 해혹 번복의 도를 수련, 수련하는 데 전념하였다. 이제 자기의 역할이 끝났으니까 다시 또 입산을 한 겁니다. 임금씨 아들인 부루씨가 천부 삼인을 계승하였다. 천지가 하나의 이치이고 사람들이 모두 한 가족임을 증명하고 선조들의 도를 크게 부흥시키고 환웅의 법을 널리 행하고 인쇄의 이치를 증명하는 일에 전념하였다. 지금까지 해왔던 일을 그냥 그대로 해왔다는 겁니다. 운해의 족속을 은밀히 모아 하토의 귀의를 꾀하였으나 이도가 점차 융성해져 끝내 뜻을 이루지 못했다. 이제 여기 중원을 다시 이렇게 부도로 이제 흡수하려고 했는데 그 이도, 그러니까 중국 대륙의 세력이 너무 세져가지고 그걸 못했다, 그 얘기입니다. 부루씨는 아들 음누씨에게 천부를 전수하고 입산하였다. 그러니까 단군, 그 다음에 음누, 부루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아, 부루, 음누가 되겠네요. 음누씨는 나면서 큰 자비의 소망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천부 삼인을 계승받았다. 하나라 족속이 도탄에 빠진 것을 가엽게 여기고 진리가 거짓으로 치부되는 것에 비통해하였다. 마침내 천부를 태백산 천부단에 봉쇄하고 입산하여 복본의 큰 원을 수련하는데 전념하여 백 년이 지나도 나오지 않으시니 남은 주민들이 크게 슬퍼하였다. 이제 음누씨가 더 이상 이제 후계자를 정하지 못해가지고 저기 천부삼인을 태백산 천부단에 봉쇄를 했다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끊어진 거죠. 이제 더 이상 이제 부도라는 어떤 좀 지금은 너무 이상적인 초현실적인 그 이상이 되어버린 그거를 이제 포기한 거라고 봐야 되겠죠. 임금씨가 후천 말세의 처음에 태어나서, 여기서 임금 말, 임금씨가 후천 말세라고 했잖아요. 후천의 말세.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단군 조선을 우리의 시조로 보잖아요. 시조가 아니란 얘기죠. 말세예요. 후천 말세. 그러니까 말세, 마고성이 난 이후에 말세란 얘기죠. 초중말.
제일 나중에 예, 말세에 어떻게 부도를 이렇게 다시 일으켜 보려고 많이 그냥 애쓰셨던 그런 분입니다. 단군은요. 그러니까 우리 민족의 시조는 그냥 마고 할머니예요. 그냥 거기서 시작한 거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임금씨가 후천 말세에 처음에 태어나서 사해의 미래를 미리 살펴 부도의 건설을 시범하셨으니 천년 동안 그 업적이 크고 지극하다. 지금에 이르러 천부의 전수가 끊어졌으니 마고 분거 이래 황궁씨, 유인씨, 환인씨, 환웅씨, 임금씨, 부루씨, 음노씨 칠세로 부도전승 칠천년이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이제 보면은 삼성기 하에 있고 태백일사 여기가 가장 기록이 많거든요. 거기에 이제 배달국에 대해서 기록이 어떻게 돼 있냐면 삼성기 하에는 모두 환웅으로 돼 있어요. 어, 삼성기나 태백일사나요. 그리고 일시도 마찬가지로 비씨 삼팔구팔입니다. 왜냐하면 태백일사에서 삼성, 삼성기를 베꼈기 때문에 인, 인용했기 때문에 그렇고요. 삼성기에는 이제 고조선이 나오지 않아요. 삼성기 하에는요. 그런데 태백일사에는 예, 임금씨가 이삼삼 년에 고조선을 세웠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부도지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부도지에서는 배달국을 어, 임금씨가 임금씨가 지었, 세웠다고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어, 위치가 이게 태백산이에요. 다요. 배달국이라는 게 태백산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환웅이 삼팔구팔 년에 했, 저, 저기 건국했다는 것도 다 태백산에서 수도를 잡았기 때문에 배달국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고조선은 이제 없는 거죠. 부도지에서는 그냥 요하문명태에서 태백산으로 이제 부도를 삼았다라는 기록만 남아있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언제냐는 거죠. 비씨 언제냐. 언제냐가 이제 그 관건이 될 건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지금, 지금 출성이 일 차 출성이 있었고, 황궁씨요, 어, 유인씨, 환인씨, 환인, 환웅, 부루음누 이렇게 되잖아요. 지금 마미 저기 마고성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에 어, 이렇게 왔, 이렇게 왔죠. 여기에 초가마미가 있었잖아요. 초가마미. 아, 초가마미가 오천육백 년이에요. 비씨 오천육백 년이요. 그러면 요걸, 그거를 이거와 가장 유사하게 이제 요거를 추정을 해봐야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 제가 내린 결론은 이거예요. 이것이 임금씨가 아니고 환웅씨다. 이렇게 그냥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왜냐면 환웅씨가 이제 삼팔구팔이잖아요. 그러면 사팔, 오팔, 육팔, 구팔이잖아요. 육팔구팔 년에 여기서 출성을 했으면 여기 차이가 한 천삼백 년 정도 나요. 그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만약에 임금씨가, 임금씨가 지금 배달국을 세운 게 세웠다 그러면 임금씨가 환웅, 환웅 다음에 여기 임금씨가 있죠. 임금 부루음누죠. 임금씨를 삼팔구팔로 보면 환궁씨가 칠팔구팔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이천 년, 이천삼백 년이 차이가 나잖아요. 그거는 좀 너무 멀지 않나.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뭐 아무런 근거는 없습니다. 그냥 초가마미를 기준으로 해봤을 때, 어, 천 년 정도 차이 나면 그래도 좀 이해 납득이 가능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서 저는 일, 일 차 출성은 그러니까 칠팔구팔 년이죠. 이렇게 되는 거고, 이, 여기 이 유역에서 여기에서 소빙하기 드라이, 드라이아스기요. 드라이아스기를 견뎌내고 그 다음에 신석기혁명을 여기서, 여기서 막고, 여기서 식량 생산이 이렇게 늘어나면서 사람이 많아지면서 많아졌는데 생산은 적어가지고 여기서 약간의 소동이 일어나면서 출성이 이루어진 게 아닌가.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시기는 저는 이렇게 본다. 이렇게 보는 게 좀 합리적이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부도지는 이제 다 마쳤습니다. 이제 총괄적으로 이제 부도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부도지는 역사책입니다. 제가 볼 땐요. 역사책이고, 뭐 이거를 단지 신화, 신화의 기록이다고 보는 측면은 저는 그 신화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이다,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 이유는 앞에 그 일에서 사 장 그것이 조금 이해하기가 난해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제가 이해한 대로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되면, 다시 얘기해서 짐새를, 짐새라는 것이 짐, 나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나라는 것이 그걸 누가, 누굴 지칭하는 것이냐, 마고와 마고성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짐새는 그 마고와 마고성이 태어난 때예요. 그것이 설립된 때. 그러니까 그걸 기준으로 해서 그 전을 선천, 그 후를 후천이라고 본 겁니다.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뱃속에 있을 때 선천, 나왔을 때 후천, 이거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그렇게 해석을 하게 되면 이것은, 그리고 그렇게, 그렇게 해석을 하게 되면 사람의 그 시, 시조 있죠. 인조. 인조라는 것이 뭐 아프리카에서 태어난 그 인류의 시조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그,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사람이 돼 문명화된 사람, 문명화된 사람의 시조가 그때 마고성이 태어나면서, 그리고 마고성이 약간 어, 문명화를 조금 거치면서 이제 어느 순간에 딱 도달했을 때, 문명화가 어느 정도 일정 정도 올라왔을 때를, 그때를 정말로 문명화가 됐다. 이제 사람이 왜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런 거에 대한 자각이 생겼잖아요. 그렇게 자각이 생긴 사람, 향상을 이제 제대로 수충하게 되는 사람, 그 사람을 이제 사람의 시조로 본 거죠. 그렇게 이야기를 하, 이해를 하게 된다면 이 부도지가 단순한 뭐 신화를 기록한 책이다, 이렇게는 절대 말할 수가 없고, 그리고 제가 뭐 이해한 대로 해석을 한다면 이거는 뭐 저기 확실한 저기 역사책이고, 그리고 이렇게 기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옛날 한, 그 많은 일을 뭐 비씨 만년, 비씨 만년, 뭐 비씨 만년의 일을 어떻게 기록을 하겠습니까? 그런 식으로밖에 압축적으로, 함축적으로, 비유적으로 여러 가지 뭐 역사적인, 역사적인 의미, 문학적인 의미 이런 거를 혼합해가지고 압축적으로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그런 문장이 나와야 되는 거고요. 저는 그렇게 보고요. 어, 그렇게 본다면 부도지는 그냥 역사책이다, 그렇게 보고, 어, 그렇게 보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어, 부도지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